안녕하세요. 오늘은 부동산 매매 계약 시 꼭 체크해야 할 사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부동산 거래는 큰 금액이 오고 가는 거래이기 때문에 체크해야 할 사항이 상당히 많아요. 오늘은 부동산 계약 시 주의해야 할 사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정당한 소유자와 거래를 하고 있는지를 확인하시는 방법입니다. 그 확인하시는 방법은 등기부등본을 띄워보고 등기부등본상에 나와 있는 소유자와 거래를 하시면 됩니다. 신분증을 확인하시고 당사자가 맞다 그러면은 어, 계약서를 작성하실 때 계약금이나 중도금, 잔금 등은 그 소유자의 은행 계좌로 입금한다고 명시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등기부등본상에 근저당이나 내가 소유권을 이전을 받는데 영향이 있는 권리가 있다 그러면은 그 권리들은 잔금시까지 모두 정리를 한다는 사항을 특약으로 꼭 기재를 하셔야 됩니다. 셋째, 건물을 매매할 때는 건축물 대장과 지적도를 떼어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건축물 대장을 떼셔서 불법 건축물인지 아닌지 여부를 확인하시고, 또한 내가 살려는 건물이 다른 사람의 토지를 침범하여 건축이 되었는지를 꼭 확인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 토지를 매매할 때는 토지대장을 발급받아서 토지의 지목, 면적, 소유자 등도 확인하셔야 됩니다. 토지 위에 집이 있어 그 토지가 대지인 줄 알고 비싼 가격에 매수를 했는데 때로는 농지 위에 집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는 농지를 지목 변경을, 대지로 지목 변경을 해야 되는데 안에서 발생할 수 있는 경우거든요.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토지를 매매할 때는 토지 이용 계획 확인을 꼭 발급받으셔야 됩니다. 이 서류에는 토지의 지번, 면적, 용도지역, 그리고 대략적인 토지의 경계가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서 토지의 개발 제한구역 등 토지의 사용이 제한되는 사항들이 나와 있으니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임대차 계약이 있으면 임대차 계약서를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임차인이 있다면 임대차 계약서를 확인하시고 임대차 기간, 보증금, 월세 등을 확인하고, 만약 임차인을 승계하는 조건으로 매수한다면 보증금만큼 차감하고 잔금을 지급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 매수인이 승계한다면 계속 임차인이, 계속 임차하여 살 것인지를 임차인에게 물어보는 것도 세입자를 끼고 주택을 매매하는 방법입니다. 특히 상가의 경우에는 소유자가 바뀌면은 임차인은 임차 기간 동안 영업을 계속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임차 기간이 남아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나는 이사를 가겠다 라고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매수인은 임차인이 계속 어, 영업을 할 걸로 생각을 하고 어, 월세를 받을, 월세를 받을 목적으로 매수를 했는데 갑자기 임차인이 나간다 하면은 또 다른 매수인을 구해야 되는 난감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곱 번째는 현장 확인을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물론 이 사항은 매매계약서를 작성하시기 전에 해당되는 사항입니다. 아파트의 경우는 현장 확인을 꼭 하셔서 물이 잘 나오는지, 어, 곰팡이가 있는지, 누수가 있는지 등을 꼭 확인하시고, 계약서를 작성 시에는 민법에서 정하는 하자담보 책임 외에도 매도인이 알려주지 않은 사항에 대해서는 하자가 추후에 발생하면은 매도인이 언제까지 책임지고 그거를 고쳐준다 라는 내용의 특약을 계약서에 명시하시면은 추후에 발생할지 모르는 분쟁에 대비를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전원주택이나 시골 농가주택을 매매를 할 경우에는 주변에 축사나 혐오시설이 있는지를 꼭 현장 확인을 통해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부동산 매매 계약 시 체크해야 할 사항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